안녕하세요, 열정입니다. 아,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성수 제일 구역 주택 재건축 정비계획에 대해서 어, 설명드릴 텐데, 어, 요 구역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아, 유명하게, 아, 유명해서 알고 있는 성수 전략정비구역, 아, 일, 일 구역하고는 어, 좀 다른데요. 저 여기 조감도를 보시게 되면 이제 다섯 개 동으로 돼 있고요. 어, 오늘의 주제는 오구랑 어, 팔사 조합원 분양가가 아, 이상하다. 왜 이상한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역이 어디인지 보게 되면 어, 뚝섬역 어, 위쪽에 성수 어, 일 지구, 일 구역 이렇게 돼 있죠. 여기는 이제 단독주택 재건축 구역이고요. 현재 뭐 건축 심의 단계라고 어, 여기 표시가 돼 있네요. 근데 왼쪽 편에 이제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가 올해 일월경에 어, 입주가 예정돼 있고요. 그 맞은편에 어, 있습니다. 자, 어, 정비사업 몽땅 사이트에 나와 있는 토지 등 소유자 수를 보니까 이제 백사십삼 명이고요. 그리고 어, 현재 보게 되면 이제 조합이 설립됐다. 그리고 언제 됐냐면 어, 이천이십 년 어, 팔월 육일 날 됐더라. 그래서 요번에 정비계획이 이제 변경이 되면 어, 시공사까지도 선정이 됐기 때문에 어, 바로 건축심의로 어, 넘어가겠죠. 자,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돼 있는 매물이 현재 어, 연립이 어, 매매가 십오억에 올라와 있어요. 보십시다. 롯데 클래시엘 사업시행 인가 준비 중이라고 돼 있고, 어, 전용이 어, 사십팔 점 육구, 한 약 한 열다섯 평, 삼 층 중에 이 층이고 방 두 개, 팔십삼 년에 졌어요. 와, 그럼 사십일 년 정도 된 아주 낡은 어, 연립입니다. 자, 요 매물의 공시가격을 좀 어, 조사를 해봤어요. 이십사 년 시, 아, 일월 일일 기준으로 보니까 어, 전용이 사십팔 점 육구구, 어, 공시가격이 어, 오억 사천구백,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을 보니까 이제 준공업지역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던 이제 서울숲, 어, 리버파크, 아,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가 이십오 년, 어, 이십오 년 일월에 입주가 예정돼 있고요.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그리고 팔사, 어, 십 층 분양권이, 어, 현재 이십구억에, 어, 등록돼 있네요.
자, 정비계획을 보게 되면, 어, 십이월 오일부터 이제, 아, 아, 공람기간은 이제 고시는, 어, 십이월 오일에 고시가 됐고, 공람기간은 십일부터, 십이월 십일부터, 어, 일월 십삼일까지, 어, 공람이 진행 중입니다. 정비구역 면적은 크지가 않아요. 만 삼천오백팔십삼 제곱미터 정도 되고, 정비 기반시설 기부 체납은 팔 점 이 퍼센트를 하는데, 도로가 이제 팔 점 이구, 공원 뭐 이런 거는 이제 없습니다. 그리고 용도 지역은 이제 준공업지로 돼 있고요. 자, 건축 계획을 보게 되면, 자, 변경된 걸 볼게요. 자, 계획, 정비계획 용적률이 이백삼십오 점 이구, 법적 상한 삼백 퍼센트까지 이제 올리겠죠. 최고 층수는 이제 삼십오 층 이하로, 어, 어, 재건축, 아, 재건축을 해요. 자, 폐지 요렇게 된 게 지금 공공임대 산업시설 요렇게 돼 있잖아요. 자, 우리가 이제 준공업지 같은 경우는, 어, 아파트를 지으면 용적률을 이제 삼백 퍼센트 요렇게 하고, 요렇게 같이, 아, 지식산업센터를 지으면 용적률을 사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여기 그 지식산업센터 계획을 이제 폐지를 하고 이제 아파트만 짓는 걸로, 어, 계획을 잡고 있네요. 신축 세대수는 이제 구역 면적이 적으니까 삼백십이 세대 정도로 작, 작은 편이고, 임대가, 어, 사십이 세대 십삼 점 사육 퍼센트. 그리고 토지 등 소유자가 적습니다. 백사십삼 명. 그래서 일반 분양이 백이십칠 세대로 일반 분양 비율은 팔십팔 점 팔 퍼센트. 굉장히 많죠. 그리고 주변의 집값도 비싸기 때문에 분양 수입이, 어, 많겠죠. 당연히. 자, 보시면, 음, 토지 등 소유자별 이제 분담금을 볼게요. 비례율은 이제 백삼 점 칠오 퍼센트고, 수입은 얼마 예상했냐면 육천사백육십팔억, 지출이 사천구억, 어, 조합원 종전자산이 이천삼백육십구억 원으로, 어, 추정을 했어요. 제일 먼저 지출을 보게 되면, 자, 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자 기사를 찾아보니까 성수 일 구역 재건축, 어, 롯데건설이 시공권을 따냈대요. 천사십사억 원. 구역 면적이, 어, 지금 만 삼천백이십이라고 돼 있는데 지금은 조금 늘었죠. 그리고 세대수도 이백팔십이 세대에서 아까 삼백여 세대로 조금 더 늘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그 시계에다가 이제, 어, 여기 대지 면적을 놓고 용적률 계산해서 평당 공사비, 어, 구백만 원으로 주차 대수 한 일 점 사 대 정도로 계산을 해보니까 공사비가 한 천오백십이억 정도 나와요. 근데 지출을 얼마로 잡았냐? 사천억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천오백억이 남게 되죠. 그리고 주차 대수를 듬뿍, 어, 고급지게 많이 넣는다 해, 하면 대충, 어, 천팔백이 조금 안 됩니다. 그래도 한 이천이백억이, 어, 남습니다.
그래서 한 이천이백억부터 많게는 이천오백억이 남는다. 그러면 요거 가지고 뭐 할 거냐? 그, 결국엔, 어, 이주비랑, 어, 중도금, 어, 이자를, 어, 대납을 해주겠죠, 사업비로. 그리고, 어, 어, 저런 것들도 있죠. 이 뭐 이주 촉진비, 이사비, 뭐, 뭐 이런 것들도, 어, 많이 줄 수가 있죠. 사업비가 많이, 어, 남으니까. 자, 봅시다. 종전자산 총액이 이천삼백육십구억인데 토지 등 소유자가 백사십삼 명이니까 조합원 한 명당, 아니, 토지 등 소유자 한 명당, 어, 종전자산 평가액은, 어, 십육억 오천육백만 원 정도 돼요. 굉장히 많은 편이죠. 자, 그래서 감평을 어떻게 추정을 했냐. 토지는, 어, 요 보정치를 곱하는데, 어, 굉장히 많이 해줬어요. 이 점 팔에서 삼 점 육팔까지 해줬다. 그러니까 입지가 좋은 이제 뭐 그 큰 도로에 접하거나 이런 데는, 어, 더 높게 하고 그렇지 않은 데는 더 낮게 했다. 그러면 이 평균 하면 한 세 배 정도, 삼백 퍼센트 정도, 어, 토지에 대해서 이제 감평을 해준 거라고, 어, 보여집니다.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원가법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관찰감가법은 뭐 수리한 거 있거나 그러면, 어, 그것도 병용해서 했다라는 거고, 집합, 구분 건물, 우리 집합 건물 뭐 아까 그 연립 있었잖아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어, 거래 사례 비교법으로, 어, 산정을 했는데 비교 가능한, 어, 거래 사례가 없는 점에서 여기 보시면 이제 구역 외에, 어, 이십삼 년 유월 이십이, 이십일에 거래된 사례가 있, 아, 이, 약간 사례가 있어서 이거 가지고, 어, 약식으로 감평을 예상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보통 뭐 재개발에서 감정평가는 토지 뭐 보정계수나, 어, 여기 구분 건물, 이제 집합 건물의 보정계수가, 어, 비슷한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한 비, 아, 빌라 같은 경우도 한 세 배 정도 해줬을 가능성이, 어, 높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인, 어, 조합원 분양가가 이상해요. 어, 이게 왜 이상한지 한번 볼게요. 그럼 추정부담금은, 어, 결국 이제 분양가에서 이제 권리가를 빼, 빼, 빼야 이제 분담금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분양가를 보니까, 어, 전용 오구, 어, 팔사, 아, 전용 백이 요렇게 돼 있어요. 오구, 와, 전용 오구의, 어, 분양가가, 어, 십사억대, 팔사가 이십사억대, 백이가 삼십일억대예요. 근데 제가 이상하게 보는 건 요 차이죠. 오구랑 팔사가 십억이 차이 난다. 그러면 좀 이상하죠. 저만 이상한 거 아니죠? 아, 이거 이상한 겁니다. 이게 보통 오구나 팔사가 십억까지는, 아, 보통 차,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분양가가 지금 보통 여기를 이제 어떤 식으로 표시를 하냐면 권리자 분양가 혹은, 어, 조합원 분양가 이렇게 표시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평균으로 표시를 했다라는 거는 결국 평균을 할 만한 건, 어, 조합원 분양가랑 일반 분양가랑 요거를 이제 평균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전용 오 구의 조합원 분양가, 아니, 평균 분양가가 십사억이니까 보통 조합원 분양가랑 일반 분양가랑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차이 나게, 아, 한다면, 그러면 조합원 분양가는 십삼억대, 어, 일반 분양가는 십오억대 이렇게 했을 것 같고, 팔사 같은 경우도 일반 분양가는 한 이십오억대, 어, 그 다음에 조합원 분양가는 한 이십삼억대, 이제 요런 식으로 책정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게, 어, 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아까 여기 연립 나와 있었잖아요. 십오억짜리 가면 얘의, 어, 투자 가치가 자, 현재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오 구를 신청해야 좋은지 팔사를 신청을 해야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릴게요. 아, 그리고 아까, 어, 앞에서 빼먹은 거 있네요. 어떤 걸 빼먹었냐? 어, 여기 토지 등 소유자가 백사십삼 명인데 평형 구성을 보게 되면 팔 호 초과가, 어, 삼십일 세대, 육십 초과 팔 호 이하가 백칠십삼 세대인데 여기는 칠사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백칠십삼 세대가 결국엔 이제 팔사 물량이라는 거죠. 그럼 요 두 개 합치니까 토지 등 소유자 수보다 훨씬 많잖아요. 그래서 구역 내에, 어, 뭐라도, 어, 뭐라도 하나 갖고 있으면 조합원 자격이 되는, 어, 나, 아, 뭐라도 하나 갖고 있으면 팔사를 분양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보시게 되면 아까 공시가격의 한 세 배 정도, 요 정도로, 어, 감평을 추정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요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공시가격이 오억, 어, 사천구백이에요. 그럼, 그럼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오억 오천이라 하고, 요거 이제 세 배 하면 한 십육억 오천 정도가 이제 감평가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게, 어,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얘가 현재 매매가가 십오억이잖아요. 얘가 십오억이란 말이에요. 십오억. 그러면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일 점 오억이다. 이렇게, 어, 예상을 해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자, 오, 전용 오, 아이고. 자, 전용 오 구의 조합원 분양가는, 어, 십삼억대, 전용 팔사의 조합원 분양가는 이십삼억대, 그리고 프리미엄은 아까 마이너스 일억 오천, 어, 프리미엄이 있고, 그럼 실매입가 봅시다. 내가 만약에 오 구를 분양 신청을 한다. 근데 조합원 분양가가 십삼억이라 치고, 그리고 감평가가 아, 아까 얼마였었냐면 십육억 오천 정도 됐잖아요. 근데 비대율이 아까 백삼 퍼센트였는데 비대율은 어, 백이라고 가정하면 그냥 권리가 십육억 오천이라고 생각할게요. 그러면 내 권리가가 십육억 오천이 되니까 그러면 삼 점 오억을 이제 환급을 받게 되는 거고, 만약 그러면 내가 요거를 아까 네이버 부동산에 십오억에 올라와 있었잖아요. 십오억에 사서 나중에 삼억 오천 환급 받으면 실제 매입한 건, 어, 십일억 오천이, 어, 실매입가가 될 거고, 팔사 기준으로 보면 조합원 분양가가 이십삼억대가, 아, 이십삼억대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권리가액이, 어, 십육 점 오억. 그럼 요렇게 되면 그러면 육억 오천이, 어, 나의 이제 분담금이 되죠. 근데 아까 얼마 주고 샀냐면 십오억 주고 샀죠. 그러면 이십일 점 오억이, 어, 나의, 어, 분담금이 된다. 아, 나의 실매입가가 된다. 그럼 결론은 결국엔 이 조합원 분양가가 오구가 십삼억대, 팔사가 이십삼억대가 관리처분 계획에도 이렇게 유지가 된다면, 이렇게 십억 차이가 난다면 제가 봤을 때는 팔사 신청하는 것보다 오구 신청하는 게, 어, 아까 네이버 부동산에 십오억에 올라와 있는 매물 같은 경우는 더 유리한 선택이 아닌가. 그래서 주변에, 어, 어, 요런 이제 전용 오구의 그 신축 아파트 호가가, 어, 적어도, 어, 최소 십오억은 넘으니까 십오억, 십칠억 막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어, 오구를 신청을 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게, 어, 제 개인적인, 어, 생각입니다. 근데 아마 이제 관리처분 가면, 어, 요렇게 이제 오구랑 팔사가 십억까지 차이 나게, 어, 분양가 선, 아, 이렇게 설정을 하면 약간 반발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갭은 아마 좀 줄어들 것 같긴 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그 자세한 거는 이제 관리처분 가봐야, 어, 확정되는 거니까. 아무튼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오구랑 팔사가 십억 이상 차이 나는 거는 좀 이상하다. 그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감사합니다.